어, 열어.
어, 다이너마이트 던졌다. 도망쳐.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아, 이쪽에.
아! 아씨 미쳤나봐 얘.
그러니까 따가랐다. 기다려봐. 내가 할게.
Tut tut, Strange Brigade.
어, 뭐야.
Brute force wasn't the answer.
야, 잠겼잖아. 오, 나 이거 봐.
이걸 못 봐? <laughs>
나한테 들어왔다.
What's this?
나한테 들어왔다.
Treasure trapped behind iron bars?
<laughs>
와.
Surely our heroes can liberate.
너랑 뛰는 거랑 내 구르는 거랑 속도 비슷해 보이지 않냐? 해볼까? 준비. 준비. 땅. 넌 뛰어. 난 구를게.
<laughs>
<laughs> 너가 빠르다. 달리기 시작하면 쫓아갈 수가 없네. 뭐야, 왜 안 돼?
그다음 이거랑. 아, 너 자꾸 움직여?
너가 너 때문이네. 너가 뭔가 이거 약간 좀 팍 밟아, 팍팍.
알았다.
땅땅땅. 그렇지. 해주면 재밌어. 야, 이거 뭐야?
King George's beer!
어! 아! 어! 아! 나한테 오물을 뱉어 자꾸 저 새끼가. 열었다.
어, 다이나, 다이너마이트.
야!
<laughs> 아니, 저걸 쳐? 음.
이 새끼 멋부리네. 능력 쓰고 저 폭탄 던지고 등 돌려있네.
어.
뭐야, 고수인가? 설렌다. 어?
In need of a little pick-me-up, eh?
아! <laughs> 눈앞에서 먹었어. 씨. 에모만 있으면 되는데. 에모만 있으면 모든 게 해결이 되는데.
음. 아, 나 죽었다.
미안해, 내가 똥쓰레기 같은 총을 껴서.
Sounds like someone could do with a helping hand.
안녕? 그래도 구출은 할 수 있지. 아! <laughs> 바톤 터치.
No, surely not.
내가 거기 있나봐.
이거 그냥? 찍고 그냥 가?
아이, 찾아봐.
어, 너, 너 쐈니?
응.
왜 그랬어?
삿갓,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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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삿갓, 손까지 맞아. <laughs> 이제 이 새가 아니고 삿갓 손 중에 하나거든. 나를 믿어?
널 믿어.
오케이. 삿갓이야 이거.
이거 어차피.
왜냐? 손이 연속으로 나올 리 없어. 오, 열었어. 디릿.
야, 이거. 오,
아, 아, 이거. 아, 수류탄 던지고 있을 때 때리는 건 반칙이잖아.
아, 좀, 나 힘들어.
꿍꿍. 활중이랑 위험하다.
맨 밑에. 맨 밑에 거.
밑에 거.
중간, 중간.
중간, 중간.
뭐해? <laughs>
중간 두 번 말했잖아, 이 자식아.
한 번만 말했잖아.
너가 중간, 중간 이랬잖아.
중간, 중간.
중간, 중간 했는데 내가 뭘 잘못했어?
너, 너가 총을 쐈어. 너 아무튼 너 잘못이야.
문이 열렸어.
I see. That's no way to greet visitors to your village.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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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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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많이 나온단 말이야.
Best give the brutes a lesson in manners, Brigade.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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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어,
아,
으아, 씨발, 하필 궁극기도 미라야 이거. 아! 깨꼬닥.
뭐야.
빨라. 상여자의 뻔치를 맛봐라. <laughs> 화나냐?
이건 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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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혼나야겠지. 아이씨, 이건 내 특권이야, 이 자식아.
<laughs>
혼나야겠지? 어. 혼나야겠지? 어딜? 어딜? 야, 쫄지마, 쫄지마. 미노타우로스는 내가 맞. 아!
This then? Dead?
아우.
Dear, that is a shame.
난 좀비 잡고 할 듯?
아니야, 수중국기 맞추는 것 같아. 잡, 맞추고 잡나봐.
어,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쏴.
위.
아, 미친놈아. <laughs>
Perplexing I wondered if pointing that beam in the direction of a tall stone tower would achieve anything.
<laughs> 오오 오오오 오, 너 때문에 스발 저 기믹 다 부서, 기믹 다 부서진다 이 자식아. 빛에서 빛이 나요. 아!
뭐야.
아! 성희롱 잘못했어요.
<laughs>
아, 아 깜짝이야.
Death stare.
<laughs> 그 초반 초반에 나왔던 그 땅에서 뭐 이상한 거 나오는 좀비 나온다.
Watch out, Street.
럴커 좀비, 럴커 좀비.
아, 씨. 아, 씨. 살려주시오.
Looks like someone needs some help.
왜 하필 저 반대쪽에 있냐 저건. 엠오만 채우고.
긴급 구조대! 아, 이거 나도 맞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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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에서 누구 날라오는 거 봐줘야 돼. 우! 우!
아직 아니. <laughs> 날라온다!
우!
<laughs> 날라온다!
뻥! <laughs> 오! 오! 성난 환소! 어! 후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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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laughs>
아! 자! 으아! 으아! 빨리 등을 때려 지금! 아, 능력 끝났다.
씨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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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애모 없다.
이건 아니지. 포션이 또 있다고?
너 포션 있냐?
나 먹었지.
그럼 나 먹고 나 먹지. 아우, 이 새끼.
<laughs> 먹었다는 게 내가 갖고 있다는 소리가 아니라 뱃속에 들어갔다는 소리였다.
<laughs>
이 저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지 뭐.
한다.
근데 저렇게 먹혔으면은 바로 소화 안 되니까 능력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아!
응. 솔직히 싸서.
와, 춤춘다. 춤춘다. 아, 너 때문에 내 백댄스 없어졌잖아.
나 다시 만들어줄게. 어, 사라졌다.